7과 다니엘서 6장을 오늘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6장.
제가 다니엘 6장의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다니엘의 신앙, 이렇게 제목을 붙여서 오늘 보기 전 우리 스가랴 한 두 구절을 먼저 보고 우리 공부를 좀 하고 싶은데요. 다니엘서를 기록한 목적이 뭘까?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만 한번 이야기해 볼래? 예언신의 말씀 보시면 이렇게 언급합니다. 특별히 다니엘서는 말세를 위해서 기록되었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맥락에서 다니엘서를 좀 접근하자고요. 근데 우리 제가 이런 질문 하나 더 드리고 싶어요. 다니엘서가 총 12장까지 있어요. 근데 특별히 다니엘서 1장부터 6장까지가 선지자왕의 한 챕터씩 할애되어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의미하는 바가 있을까요? 저는 의미하는 바가 있을까요? 7장, 8장, 9장, 11장은 별로 없어요. 대전태물로 좀 있지만 다니엘서 1장이 한 챕터, 2장이 한 챕터, 2장이 뭐지? 느부갓네살의 꿈이 얘기야. 그죠? 한 챕터씩 할애가 되어서 계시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6장도요. 사자굴에서. 의미가 없을까요? 1장부터 6장까지 내용이 우리 전에 그렇게 말씀되어 있어요. 역사는 반드시 반복된다. 자, 스가랴 3장 8절을 다 함께 읽습니다. 8절을 시작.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이라. 내가 내 종 순을 나게 하리라.
예, 이게 어떤 사람이 나오나? 순. 좀 더 정확하게 예표의 사람들이라.
예표의 사람.
예표의 사람이라는 뜻이 뭘까? 미리 얘기할게. 다니엘 같은 사람이야. 무슨 뜻일까?
인침받은
인침받은 사람. 아우, 대답이 아주 고상하다. 이 또 다른 번역은 이렇게 번역되어 있다.
거룩한.
놀라운 사람들이네. 이렇게 되어 있대. Wondrous. 또 귀한 사람들이네. 무슨 의미가 담겼을까요? 야, 놀랍다. 어떻게 저렇게 변화됐을까? 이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어요. 사단이 두 손 두 발 들고 쳐다만 보고 있대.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깜짝 놀라.
예표의 사람들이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뭐가 오셨죠?
순.
내 종 가지를 내리라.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가지가 뭐지? 순이 뭐야, 순? 영어로 보면 가지야, 가지. 순.
여자의 50.
왜 순으로 표현할까? 연한 순 같고.
순 같았어요. 이사야 50.
또 가지란 말의 의미가 뭘까요? 다윗의 혈통. 함축한 의미가 뭘까요? 타락, 우리와 똑같은 인생.
당신은 예수.
이런 인생 가운데서 놀라운 일이 생겼나요?
네.
그것이 경건의 비밀 그래요. 하나님의 비밀. 이 일이 누구한테 이루어졌다? 예표의 사람들한테.
예표의 사람.
이 대표 주자가 누구죠? 다니엘이요, 다니엘. 6장에 한번 펴볼래요? 또 6장. 6장을 펴보시면요. 이런 사람들이 돼요. 12절을 한번 읽어볼래요?
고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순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아, 누가 또 나와요? 순이라 이름하는 사람. 다른 말로 가지. 예수님이죠, 그죠?
네.
그래서
자기 곳에서
솟아나서
자기 곳에서가 뭐예요? 자기 곳에서. 이 의미는 히브리 2장의 말씀 보시면요, 우리와 같은 모양으로 태어나셨다. 인간의 땅에서 인간의 요즘 법칙을 짊어지시고 우리가 죄 많은 우리의 땅을 밟으시면서 태어나셔서 사셨어요. 자기 곳에서 자라나서 뭐 했다? 자라났다. 자라서 뭐가 되었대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이 구절은 나중에 개인적으로 증언을 보시면요, 예표의 사람들로 등장을 해요 또. 자, 다니엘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 6장. 하나 먼저 이 말씀 하나 해드리고 오늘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이 어떤 사건이지?
사자굴에 들어간.
사자굴에 왜 들어갔을까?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다니엘 사자굴의 시험을 당해야 됐을까? 사단의 숨은 음모가 뭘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다 맞는 얘기예요. 근데 이런 말씀이 하나 있어요. 가만두면 사단의 자신의 나라가 위태로움을 느꼈대. 이 다니엘 가마릭이 왕궁 사람 다 미치니까 두면 안 되겠대.
선지자 어항이 나와 있어요.
맞아요. 역시 야무져. <laughs> 이걸 좀 어려운 얘기를 표현하면 사단의 최상급이 부인되어지자 화가 났대. 다시 말하면 다니엘은 누구 지배를 안 받는 거야? 자기 지배를 안 받는 거야. 중요한 두 가지 또 이유가 있어요. 다니엘서 9장과 6장 같은 시대 사건이에요. 같은 시대 사건이에요. 9장이 뭘까? 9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남은 교회의 사명과 똑같은 내용이에요. 자, 난 이렇게 이해를 해요. 9장이 먼저예요, 순서가. 다니엘을 사단이 뭐 해요? 그 일 하면 안 돼. 그래서 뭐 꾸미는 거야? 없애버리자. 이게 계시록을 연구하다 보면 7인의 다섯 번째 인과 연결되어서요. 좀 어려운 얘기인데 이렇게 마무리합시다. 남은 교회 안에서 성소 정결을 위해서 다니엘처럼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들 앞에 마귀가 가만 안 둬. 시련을 허락한대. 그렇게 한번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6장 돌아와서 우리 함께 같이 말씀을 좀 연구해 봅시다. 자, 제가 이런 제목으로 좀 질문을 드릴게요. 다니엘은 첫 번째 기회의 사람이었다. 한번 읽어보면 먼저 읽어보세요. 자, 들어보세요. 듣고 얘기를 나눕시다.
기회의 사람. 그들이 성경의 명령을 성실히 준수하였으므로 예레미야의 봉사의 시대에 다니엘과 그의 동료들은 세상 열국 앞에 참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를 배운 사람들은 저희가 이방 나라에 체류하는 동안 겪을 수밖에 없었던 모든 경험을 위해 이 허락들이 충분함을 발견하였고 성경 말씀이 그들에게 안내자요 의지할 말씀임이 판명되었다.
판명되었다.
이런 면에 다니엘을 뭐로 표현하죠?
기회의 사람.
또 어떤 면에서 기회의 사람이었을까?
음,
우상 숭배자 앞에 하늘의 빛을 전할 기회의 사람이었다.
하나,
또 어떤 기회의 사람이었을까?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게 되어질 때 인간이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기회의 사람이었다.
음,
다시요. 이 타락한 인간에게 은혜가 주어질 때 어떤 사람, 어느 만큼 사람이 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기회의 사람으로 제시가 되었다. 이런 면에서 다니엘 어떻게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을까? 미리 하나 힌트를 줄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우리에게 뭘 주셔요?
은혜를.
은혜를 주셔. 맞아. 그 기회를 잘 포착했어. 정말 그런 사람이 되어버렸어. 그래서 이 다니엘서를 공부하다 보면 이런 주제가 나와요. 오늘날 현대판 느헤미야 에스라가 필요하다. 그들을 가리켜서 뭐로 표현하죠? 기회의 사람들이었다. 하나님께 지금 일을 하고 싶은데 사람이 없는 거야. 근데 다니엘이 딱 그런 사람이었어. 그런 면에서 어떤 교훈이 좀 있을까? 이게 예를 들면 다니엘이 어떤 기회가 주어졌는가? 다니엘의 시험의 기회가 왔을 때 다니엘은 뭐 했어요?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과 뭐 했어요? 협력하며 주어진 기회를 철저히 이용했어요. 그죠? 그래서 지식에서도 어떻게 되었죠? 탁월한 경지에 갔던.
탁월한
건강은 어때요? 건강은 어때요?
10배.
10배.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신다.
기회를 주신다.
성공은 그 기회를 활용하는 데 달려있다. 섭리의 문이 열릴 때 속히 그것을 발견하고 열심을 내 거기 들어가야 한다. 세상에는 다니엘과 같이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는 은혜와 맡은 일을 행할 능력과 능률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힘있는 인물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많다.
두 번째, 예.
윌리엄 밀러 같은 사람.
맞아요. 예, 그래서 맞아요. 중요한 지적이에요. 그래서 주석에 보시면 현대판 느헤미야 에스라 주석에 읽어보세요. 그들은 기회의 사람들이었다. 하나님 교회를 짓고 싶은데 딱 누가 준비되어 있는 거야? 에스라 느헤미야. 그래서 현대판 성소 정결을 이룰 셋째 천사의 기별자들을 사실 표상해요. 그죠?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자, 우리 교과책에는 뭐 시기에 대해서 나왔는데 그런 부분은 우리 좀 보시고요. 두 번째, 믿음의 사람이었다. 인도하겠습니다. 믿음의 사람이었다. 한번 조금만 읽어보세요.
귀한 그리스도인이 번성하고 발전할 바에야 낯설은 사람들 틈에서 해야 하고 비웃고 조롱당하는 가운데서 그렇게 해야 한다. 광야의 종려나무처럼 꿋꿋이 서야 한다.
다니엘이 지금 어디 심겨졌습니까? 광야요. 어딘 광야요? 바벨론 궁정 한복판이요.
조롱, 시기, 음모, 질투, 죄악의 만연, 도무지 말씀대로 살 수 없는 사막이야, 사막. 근데 그게 다니엘은 뭐처럼 섰대요? 종려나무처럼 꿋꿋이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읽어봐요.
하늘은 구릿빛 같고
네, 구릿빛 같고 절망적이에요. 그 다음요.
사막의 모래는 종려나무 뿌리 주변을 후리치고 나무 둥치 둘레에 쌓일지 몰라도 그 나무는 불타는 사막 한가운데서도 언제나 푸르고 싱싱하며 힘있게 살아 있다.
누구요? 의인들을 대표해 다니엘이 이런 사람이었어요. 아마 다니엘이 어떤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 믿음이 뭐죠? 믿음이. 이렇게 이해하면 쉬워요. 예수님 안에 있는 의를 뽑아서 마시는 통로가 믿음이야. 종려나무처럼 그 구릿빛 같은 하늘과 사막 같은 땅에 뿌리를 한마디로 물 있는 곳까지 내려간대. 그래서 100m 이상 내려간대. 이제 100m 이상. 절대로 시들지 않아. 그죠? 절대로. 그래서 이런 표현 들어봤어요. 우리가 참 신약적 믿음, 예수를 통해 계시된 믿음을 가진다면 들어보세요. 죄를 짓는 것은 불가능하다. 종려나무, 종려나무. 사막에 절대로 비가리 와도 태풍이 와도 비바람이 몰아쳐도.
종려나무의 작은 뿌리가 보일 때까지 모래를 파내어 보라. 그러면 그 생명의 비결을 발견할 것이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가? 그 13장 5절의 말씀이죠. 어떻게 되어 있죠? 믿음이 있는가 스스로 뭐 해보라?
시험.
시험해봐라. 확증해봐라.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죠?
그리스도의 생명이 너희 안에
그리스도 너희 안에 계시는 걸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에베소 3장 16절이요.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 예수를 마음에 계시게 하면, 질문 드릴게요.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 뭘까? 에베소 3장에서 말씀하시는
믿음으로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시고 아멘.
계시게 하시고, 그 다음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를 내리며, 다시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 뭘까?
사랑 가운데 뿌리를 사랑 가운데
사랑이 막 맺혀. 그것이 의요, 의. 의요, 의. 다니엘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어디에서요? 사막에서. 어디에서요? 광야에서요. 그렇지? 바벨론 궁전 한복판에서요. 조롱과 시기와 음모와 질투와 수많은 죄악의 홍수 같은 속에서 다니엘은 종려나무로 섰대. 그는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아멘.
다시 읽어봐요. 맞아.
종려나무는 땅속 깊이 뿌리를 내려서 땅속에 숨겨져 있는 지하수에 이른다. 종려나무는 그리스도인을 참으로 적절하게 상징하고 있다.
그리스도인의 정의가 뭐지?
종려나무.
맞아, 그지. 이걸 풀으면 예수님 안에 믿음의 뿌리를 딱 내리고 있는 사람이야.
그죠? 그들이 그리스도인들이요.
그들은 마치 에녹과도 같이 비록 타락한 가마로 둘리어 있기는 하지만 그들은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분을 굳게 붙든다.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행하면서 그분께로부터 은혜와 능력을 받아서 그들을 두르고 있는 도덕적 오염을 방지한다.
참 이런 사람, 이게 다니엘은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니엘은요, 한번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 다니엘을 통해 사람들이, 이웃의 사람들이 믿음이 무엇인가를 이해하게 되었대. 야, 믿음은 저런 것이구나. 그래서 로마서를 같이 공부하는데요. 믿음은 반드시 의롭게 만들어줘 우리. 그것이 믿음이야. 그죠? 다니엘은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하늘의 빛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서 계속 비쳐나와
그 다음 잘 들어보세요.
그들의 동료들이 자신들의 성품을 고상하게 하고 그들의 성품을 미화시키는 믿음을 이해하게 되었다.
아, 믿음을 뭐로 표현해요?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여기서부터. 친구들에게서 계속 뭐가 나와서?
빛이
믿는 사람들에게서 뭐가 계속 나와요?
비쳐나와
하늘에
빛이 비쳐나와서 동료들은
자신들의 성품을
자신들의 성품을 고상하게 해주고 그들의 성품을 미화시키는 믿음을 이해하게 되었다. 다니엘 어떤 사람이요? 이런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품도 정도
저 사람 옆에 가면 야, 고상하고 싶어. 거룩하고 싶어.
닮고 싶고
닮고 싶어. 세 번째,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요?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사자굴에 들어가면서까지 왜 기도해야 됐을까, 다니엘은? 좀 미루면 안 돼? 이 법령 지나가고 나면 안 될까? <laughs> 목숨을 걸고 왜 해야 될까? 다니엘을 던져넣었던 사람들을 던져넣으니까 어때? 땅이 닿기도 전에 와자작 씹어 먹는데. <laughs> 그치? 왜 그랬을까? 그렇게 기도에 대한 필요와 경험이 나한테 있을까? 저는 이렇게 다니엘은 생명보다 귀했대, 기도가. 다니엘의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 뭐 6장 읽어보시면 우리 좋은데요. 이런 말씀을 읽어볼까요? 우리 타락한 천사들은 읽어봐.
타락한 천사들은 다니엘이 높은 지위에 있었기 때문에 나라의 통치자들을 지배하는 그들의 힘이 그의 영향력 때문에 약해질 것을 두려워했다.
높은 지위에 있었기 때문에 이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기도의 밀실이요. 기도의 밀실. 그러면서 기도란 가장 기도에 대한 정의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기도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은밀한 대화.
기도는 마치 목숨과도 같았대. 또 기도란 뭔가 이렇게 표현하면 좋아요. 진흙탕 연꽃이야. 하늘의 공기를 호흡하는 시간이 기도예요. 모세 같은 사람도 그런 경험이었대. 어떤 세상의 왕에 대한 인정보다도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분을 인정받는 것이 최고의 특권이었대.
기도. 사자굴에 들어가면서까지 기도하는 다니엘의 모습. 이런 모습에서 하나 언급하고 넘어갑니다. 우리는 지금 기도로 하나님과 씨름하여 하나님을 이긴다는 말의 의미를 빨리 배워야 한다. 다니엘, 그래서 우리 이 배경을 좀 보면 저는 다니엘서 9장과 연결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지금 다니엘 어떤 순간이에요? 70일회가 차가요.
나
다리오가 왕으로 왔어. 이 뭘 의미해요? 이미 2장에서 보았던, 7장에서 보았던 70년이 차요.
그
그 기회의 사람이야. 그런 기회를 포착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이제 뭐 하시고 싶어? 하나님께서 성전을 복구해야 하는데 그 절박한 상황 앞에 다니엘은 뭐 해야 돼? 하나님과 목숨 걸고 기도를 씨름해야 돼. 이 씨름을 누가 방해하려는 거예요? 지금 사단이. 사자굴을 쳐넣는 방해를 하는 거야. 기도하지 않고는 안 돼, 이 시간, 그죠? 지금 우리 똑같아요. 그래서 예내실 말씀 보면요, 느헤미야 9장, 다니엘서 9장은 마지막 우리의 기도의 예표예요. 이게 에스겔 9장에 나오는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울며 탄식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들의 기도 응답으로 우리에게 늦은 비가 올 거예요. 자, 그렇게 연결되어집니다. 이 말씀 학원으로 마무리하면 뭐 시간이 가기. 원칙의 사람이었다. 원칙의 사람이었다. 오늘 기도에 대해서 6장의 관계에 대해서 한 얘기해보자. 다니엘은 늘 습관적으로 뭐 했어요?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 향한 동쪽의 문을 열어놓고 소리 내어서 기도했대.
감사했다 그랬어요.
감사했대.
<laughs>
장로님 방금 그런 뼈아픈 얘기하셨어요. 오늘날 교회가 영혼 구원한답시고 원칙이 허물어져.
그렇죠. 예, 원칙은
이걸 예수님 표현하면 교회의 벽이 허물어져.
완전히.
들어지니까 영혼들은 잘 들어와 쉽게. 들어오는데 교회는 세상과 섞여. <laughs> 이게 오늘날 교회 선교 정책이야. 다니엘 어떤 사람이었어요? 원칙의 사람이었다. 잠깐 좀 읽어볼래?
선지자의 원수들은 다니엘이 확고부동하게 원칙을 고수하는 일이야말로 그들의 계획이 성공할 수 있다는 보증으로 여겼다. 그들은 다니엘의 품성을 평가함에 있어서 실수하지 아니하였다. 다니엘은 금령을 만드는 그들의 악의에 찬 의도를 재빨리 알았으나 조금도 그의 행동을 바꾸지 아니하였다. 그에게 기도가 가장 필요되는 지금에 왜 그가 기도하기를 멈출 것인가? 차라리 그는 생명 그 자체를 버릴지언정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그의 소망을 버리고자 하지 아니하였다. 그는 침착하게 방백들의 수령으로서의 의무를 수행하였고 기도의 시간에는 그의 방에 들어가 평상시의 규례에 따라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문에서 하늘의 하나님께 그 소원을 아뢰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을 감추려고 노력하지 아니하였다.
거기까지만 해요. 다니엘 어떤 사람이요?
다니엘이 그의 엄격한 절제 습관에서 벗어나려면 그럴듯한 구실을 찾아낼 수도 있었을 것이나 하나님의 인정을 지상에서 가장 세력 있는 주권자의 은총보다도, 아니 생명 그 자체보다도 더 귀중히 여겼다.
다니엘은 이런 사람이었어요. 원칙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뭘까?
충성, 충성. 다니엘 어떤 사람이었다? 충성스러운 사람이었다. 그죠? 너 선임들은 안 그랬는데 너는 왜 그래? 이렇게 나를 애먹인 일이 있어요. 그리고 또 너 지난번에 그렇게 했잖아. 근데 왜 그래? 다니엘은 뭘 안 줬어요? 그런 구실거리를 안 줬어요. 앞으로 일요일 휴업령이 왔을 때 참 구실 많이 생길 거예요. 안 그럴까요? 우리 엄마 지금 병원 가야 되는데. 그렇죠? <laughs> 일요일 휴업령 내렸을 때 표 안 받으면 병원에 못 간대. 근데 6장은 우리가 보여주는 그림자예요. 그림자. 이렇게도 이해를 해요. 일요일 휴업령이 어떤 단계로 오냐 하면 3장으로 먼저 와요. 몇 단계로? 3장 뭐 앞에는 생각하고요. 우상을 경배하라. 우리 벗어날 수 있어. 어떻게 벗어나죠? 일요일 날 선교 사업하면 돼.
그렇지. 일어나면 되지.
안식 예배 드리면서 일요일 날 선교 사업하면 돼. 그럼 비켜갈 수 있어요. 근데 6장은 뭐예요? 우리로 막 선교 사업 자체 정도가 아니고 이제 안식일을 강제로 못 지키게 하는 법령이 내리는 거야. 이게 3장과 6장의 관계예요. 그래서 이 현대파 모르드개 잡는 방법이야. 다니엘의 기도는 성경대로 사는 거 아니야. 쉽게 말하면. 그 자체를 못하게 막으면 덫에 걸리겠죠. 여지없이 걸리겠지. 예를 3장에 경배하라, 일요일날 우리 경배한 모습으로 실제는 안 하죠. 뭐 하면 된다 그랬지. 예니시네. 선교사업 하면 돼. 성경 뭐 연구 모임 하면 돼. 그럼 벗어날 수 있대. 근데 사단이 알아차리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일요일날 강제로 예배 드리라. 안식일은 못 지킨다. 라고 강제로 내리는 법이 올 거야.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대의 모습들이요. 그렇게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아마겟돈 전쟁이 뭐죠? 아마겟돈 전쟁. 나 처음 들어봤는데요. <clears throat> 아마겟돈은 성경에 나온 아마겟돈은 7재앙 가운데 나오는 한 재앙이 나와. 첫째, 은혜의 시간이 끝난 이후의 사건이야. 두 번째, 그 의미가 뭔가? 맞아요. 영적인 최후의 대쟁투야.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아요. 안식일 전쟁은 아마겟돈 전쟁으로 나아가는 길목에 있는 예비 전쟁으로 보면 돼요. 그래서 그 아마겟돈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끝난 이후에 의인과 악인이 최종적으로 이미 구분되었어요. 끝났어요, 구원이. 근데 그걸 사단이 몰라. 몰라 다시 한번 도전을 해오는 부분이야. 그렇게 이해하면 돼. 그래서 온 악의 군대를 규합해서 마지막 한번 흔들어 보는 거야. 근데 이미 결판 났어. 그 결판 나는 승리의 비결이 뭔지 알아요? 다시 말해, 아마겟돈 전쟁에서 사단의 진영을 이기는 유일한 비결, 조건 어떤 모습인 줄 알아? 계시록 10장에 나오는데 흰 옷을 입었어.
의의
지켜 더럽히지 않은 사람들. 이것이 아마겟돈 전쟁의 승리자의 비결이야.
이제
맞아. 자아에서는 승리한 사람들이. 맞아. <laughs> 그래서 더 깊은 얘기는 생각하고요. 또 시간이 다 돼버렸네. 다니엘서 1장은 나무 무리의 탄생. 2장은 그들을 통해서 바벨론의 멸망의 선포와 구원의 복음의 선포. 3장은 사단의 분노요. 4장 하나님 역전성이요. 방금 봐. 시시평 하나 하면 끝나. <laughs> 그죠? 그에 반해 5장은 멸망과 구원인데 6장이 뭐냐 하면 남은 무리의 고난이요.
14만 4.
피할 수가 없어. 그죠? 이 역사가 7장, 8장, 9장 쭉 안에서 나중에 보면요. 왜 사자가, 그 다음에 왜 곰탱이가, <laughs> 왜 표범이, 그 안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
하나님 백성들.
음.
맨날 백성들이 언제야? 애굽이 지어받고 바벨론이 지어받고 맨날 지어박혀. 왜 그렇지? 근데 다니엘은 그 중에서 안 지어박혔어. 이게 로마 10장, 9장, 10장의 메시지야. 진짜 교회는 다니엘이야. 이제 결론적으로 그죠? 다니엘 안 지어박혀. 오히려 누가 지어박혀? 마귀가 지어박히는 거야. <laughs> 그죠? 이게 예표의 사람들이야.
역전.
하나님은 이 교회가 그 일을 하기 원해. 이 교회가. 근데 항상 교회가 일을 실패해.
역전.
그게 다니엘 7장에 나오는 맨날 얻어맞는 부분이야. 바벨론 다음에 누가? 메데페르가 지어받고 또
헬라.
다니엘 깜짝 놀래? 이제 70년이 아니고 몇 년 동안 1260년 동안 지어박힌데 그래서 충격을 받고 까무러쳐 버렸어. 다니엘이. 혼절해버렸어. 세상이 몇 년? 70년이 아니고. 그래서 다니엘이 10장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이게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언제 일이 끝납니까? 그러면 언제 끝납니까? 언제? 그 계시를 받은 사람이 다니엘이야. 마지막 때까지. 그지? 드디어 이 남은 교회가 이제 마지막 포로들을 귀환하는 명령을 받은 남은 교회야. 우리는 포로들을 지금 하늘에 데려갈 기회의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어.
아멘. 아멘.
그럼 우리에게 피치 못할 숙제가 있어요. 6장이 경험되어질 거야. 사자굴에, 사자굴에. 그죠? 자, 자비하신 아버지, 다니엘서 교훈을 통하여 주어지는 진리를 깊이 마음에 새기고 우리 삶 또한 기회의 사람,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 원칙의 사람, 하나님의 성품에 고상한 닮은 다니엘의 모습, 하늘의 사신의 모습, 사단 마귀를 두려 떨게 하는 그런 역량의 사람으로 우리가 준비되고 싶습니다.
위. 아멘. 아멘.
다니엘처럼 기도로 호흡하며 주님과 교제하며 주신 기회를 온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며 우리 인간이 주님과 연합하여질 때 어떤 사람 되어지는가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준 다니엘의 모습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 이 안식일에 우리 그런 주님을 가까이 하고 기도로 하늘을 호흡하며 성령의 기름 받음을 통하여 이 일을 경험하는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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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